올해 국내 증시가 강한 상승 흐름을 보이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성과도 뚜렷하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가 반등과 함께 매도 타이밍을 잡은 투자자들이 늘어나면서 열 명 가운데 일곱 명가량이 주식거래에서 수익을 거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증권가에 따르면 올 초부터 십일월까지 국내 주식거래 내역을 분석한 결과 주식을 매도한 개인 투자자 중 약 육십, 칠십 퍼센트가 이익을 실현했습니다. 이들이 올린 평균 수익 금액은 구백만 원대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손실을 본 투자자 비용은 삼, 사십 퍼센트로 나타났으며 평균 손실 규모는 육백만 원대 수준이었습니다. 수익을 낸 투자자들을 보면 비교적 소액 이익을 실현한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 백만 원 이하의 수익을 거둔 비중이 절반을 넘어섰고 백만 원을 웃도는 수익을 올린 투자자들도 상당수에 달했습니다. 반대로 손실 투자자 역시 손실 규모가 크지 않은 사례가 다수를 차지했지만 일부는 천만 원이 넘는 손실을 경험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종목별로는 삼성전자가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가장 극명한 성과 차이를 보인 종목으로 꼽혔습니다. 삼성전자를 매도한 투자자 가운데 다수는 평균 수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렸지만 일정 비율은 손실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매도 시점은 주가가 중간 구간에 머물던 시기에 집중됐고 최고가 부근에서 매도한 투자자는 극히 소수에 그쳤습니다. 시장별로 살펴보면 코스피 종목을 거래한 개인 투자자의 수익 실현 비중이 가장 높았습니다. 반면 코스닥 시장에서는 수익과 손실 비중이 비슷하게 나타나서 종목 선택과 매매 전략에 따라 성과 차이가 크게 갈린 것으로 분석됩니다.